여러분 안녕하세요. 7살 선승현입니다. 제가 오늘 또 과자를 먹겠습니다. 이 많은 과자를 한 번에 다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어요? 옆에 강아지도 좀 줘요.
최고. 이거 가짜 강아지인데
아, 그래도 네가 좋아하는 강아지잖아요. 시베리안 허스키 안 좋아해요?
인형이잖아. 알았어. 안 먹어.
응. 먹는 과자가 뭐예요? 뭐 먹어요? 무슨 과자예요?
오징어.
오징어예요? 맛있어요? 얼마큼 맛있어요? 그렇게 많이요? 누가 사줬어요, 과자?
엄마.
지금 유튜브 하고 있는데 너무 단조로운데 좀 귀여운 거라든지 특이한 거 좀 말 좀 해봐요. 여기를 쳐다봐야죠. 여기 카메라를 좀 봐야죠. 네. 과자 많이 먹어도 될까요? 할 말 없어요? 그럼 오늘 유튜브는 이걸로 끝나요?
저 다 먹고.
그럼요. 다 좋아요, 뭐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런 말도 안 해요? 예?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여기 눈을 한번 봐야죠. 잉크도 한번 해주고요. 여기 카메라를 봐야죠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<laughs>